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된 은영인 학교가 끝나면 가는 곳이 있습니다. 은행엔 무슨 일일까요? 은영인 엄마를 위해서 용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엄마 생일날 티셔츠 사주려고요.
그리고 은영인 엄마에게 달려갑니다.
어메, 내가 가져올라왔고, 이거. 왔죠? 오늘 이제 공부할 거 갖고 와.
오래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닌데 호들갑인 엄마, 이 둘은 정말 못 말리는 모녀 사이입니다. 오 년 전부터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미정 씨.
선생님 틀렸다고.
여기서 그녀는 딸바보 원장님으로 통합니다.
원장쌤 핸드폰에 은영이 언니 핸드폰이 뜨면 뭐라고 뜬지 아냐? 내 새끼. 이렇게 떠. 그래서 네. 네가 껌딱지냐? 나 진짜 영광인 줄 알아라. 어떻게 응, 엄마가 지우개질까지 해주는 엄마가 어디가 있어.
사실 은영인 미정 씨가 가슴으로 낳은 딸입니다.
이백십.
시설에서 생후 구 개월인 은영이의 얼굴을 처음 보는 순간 내 딸이다 싶었답니다.
오늘 하루 종일 하겠. 저희 딸 사진이 있었어요. 그 사진을 딱 보는 순간 제 어렸을 때 모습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그 이제 저희 이제 오빠랑 이제 저희 형제간들이 이제 다 같이 갔거든요. 그랬는데 야, 네가 완전히 닮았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막 하더라고. 그랬는데 근데 제가 봐도 똑같아요. 근데 그 사진 내가 귀에가 점이 있었는데 저도 여기 귀에가 이렇게 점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딸은 <laughs> 진짜 거짓말하고 이렇게 저, 점이 있어요.
결혼 후 자궁을 드러내 아이를 가질 수 없던 미정 씨. 이런 그녀에게 은영인 하늘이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어디 가면은 항상 똑 닮았다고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애를 제가 어디서 만나겠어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고맙고 저희 딸한테도 제가 야단도 많이 치고 하지만 그래도 아마 저희 딸도 알 거예요. 제가 저희 딸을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것은 아냐?
모르는 것 같아. <laughs> 너 모르냐? 알아? 아이고, 그런 거는 빨리빨리 말해라. 기다리다 지쳐 죽겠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즐거운 게임 시간, 아이들 모두 신이 났습니다. 은영인 유독 흥이 났습니다.
오케이, 둘 다 반칙.
책을 펴서 사람 수가 많이 나오면 이기는 놀이.
시작. 하나, 둘, 셋. 둘, 넷, 다섯. 다섯 명. 하나, 야. 눈 감고. 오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명. 그러면은 여기가 이겼습니다. 박수! 야, 일 대 영.
분위기는 한껏 달아올랐습니다.
그 다음 사람 나오세요. 세 명 할 거야.
은영인 벌써부터 들썩들썩 난립니다.
어, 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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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이.
먼저 상대팀부터 책을 폅니다.
나오면, 야, 시작. 우와, 세 명. 눈 감았냐?
드디어 은영이 차례.
눈 감어, 눈 감어. 어쩌었을까? <laughs> 개구리만 허벌나게 많아요. 사람은 두 사람. 두 사람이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얼굴만 나오면 되지.
이거 사람이라고 했잖아. 결론은 이쪽 팀이 이겼습니다. 박수. 야,
실망한 은영이.
야, 지율이 문화상품권 두 손으로 받아야 돼. 야, 와, 싸움을 하니까 형제를 아니 돼.
이긴 팀이 선물을 받자 은영인 속도 상하고 머릿속도 복잡합니다.
어, 민정이가 그때 졌었지? 나오세요. 야, 민정이는 가위바위보 안 해.
뭔데요?
결국 어린 동생이 받은 문화상품권을 노립니다.
하고 마지막에 붙을 수 있는. 어?
지우라 누나가 노란색 줄게.
지율아, 노란색하고 바꿀래 이거하고?
파란색 줄게 누나가.
바꿀래?
야, 바꾸지 마, 바꾸지 마.
안 바꾼대. 에.
파란색 두 개 하고 바꾸자.
지율아, 파란색 두 장하고 바꾸재.
잔머리를 써봤지만 통하질 않습니다.
손을 대면 안 돼. 되지. 이렇게 가.
왔어, 왔어. 아, 문장 빨리 받아야 돼.
아이들은 기분 좋게 간식을 먹고 있는데요. 은영인 울음이 터졌습니다.
울지 마. 그냥 앉아봐. 앉아봐. 아이고. 엄마가 니를 많이 속상하게 해봤어? 보지 마. 그리고 은영아, 항상 엄마 말했잖아. 게임에는 승자가 있으면 패자가 있잖아. 근데 맨날 이길 수는 없어. 안 좋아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울면은 엄마가 속상하잖아. 알았지?
미정 씨는 은영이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이로 크길 바랍니다.
그거 갖고.
이렇게 혼자였던 은영인 엄마를 만나 세상과 어울리는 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비누방울 어디에서 뺐어?
미정 씨는 음식 준비로 분주합니다. 오 학년이 된 은영이가 새 친구들을 초대했습니다.
그거 주세요. 새우가 어디가 있지?
새우 다 먹은 거 아니야?
아니야. 어딨냐?
치즈 아니 저거 돈가스도 먹어요. 저거 있는 거.
아, 오늘은 점심 먹었잖아.
은영인 엄마 뒤만 졸졸 따라다니며 이것저것 참견을 합니다.
맛있는데?
근데 그건 네 생각이야, 네 생각.
맛있어요.
됐어. 너만 잘한다 그래, 요리를. 누가 나한테 요리 잘한다 하대.
내가
주방 선생님이랑은 다 나 못한다게요.
에이 괜찮아.
괜찮아?
네.
진짜 내가 이래서 산다. 우리 딸이 나 잘한다니까 그나게 살아.
딸 한마디에 미정 씨는 힘이 납니다. 은영이 친구들이 도착했습니다.
어서 와라.
안녕하세요.
어, 야, 올라 앉아.
내기.
어.
새학기가 되면 미정 씨는 걱정부터 앞섭니다. 은영이가 친구들에게 입양하라고 놀림받는 건 아닐까. 걱정되는 마음에 오늘 이 자리도 마련한 겁니다.
오렌지 해줄게, 아들. 응. 내가 이야기 하나 해주려고 그래. 어, 어. 우리 은영이가 입양이 됐는데 입양에 대해서 너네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했어. 그래서 내가 오늘 너네를 초대했거든.
몇 명이지?
음. 그러면 현성아, 현성이는 입양이 뭐라고 생각해?
아니면 음, 남의 어 아이들 데리고 오는 것? 우리 집에?
그러면 현성이는 생각할 때 입양이 좋은 거라고 생각할까? 아니면은 은영이가 입양된 것이 불쌍한 일일까? 아니면은 행복한 일일까?
굳이 그런 것 같은데.
현송이의 말에 당황한 미정 씨. 아이들을 부르길 잘한 것 같습니다.
입양은 나쁜 것이 아니고 좋은 거야. 그래서 놀리거나 해서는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 그래서 그 친구들도 똑같은 응? 부모 밑에서 크고 있잖아. 그치? 어, 은영이 엄마가 어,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은영이처럼 이쁜 딸을 선물로 받았잖아. 그래서 은영이한테는 낳아준 엄마하고 이렇게 키워준 엄마가 둘이 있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어.
힘들고 불편하지만 끝까지 자리를 지키는 은영이.
세상에는 엄마 몇 명 있어? 한 명이지.
이 순간이 꼭 한 번은 치러야 할 시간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은영이는 두 명이래. 얼마나 좋겠어. 두 명이나 되니까. 네.
아무튼 입양은 좋은 것 같아요.
좀 생각이 바뀌었어?
네?
어, 아줌마 말이 맞는 것 같아?
네.
음, 앞으로도 은영이랑 사이좋게 지낼 거지?
네.
그치? 맛있어?
사실 매년 이런 자리를 만드는 미정 씨도 마음은 불편합니다. 오히려 은영이가 상처받는 것은 아닐까.
좋았어요.
왜?
엄마가 먼저 말해줬으니까요.
엄마가 말 안 해주면 은영이가 말하려 그랬어?
아니요. 말 안 하려고 그랬어요.
왜 말 안 하려고 그랬어?
그냥 음, 안 울어도 될 것 같아서요. 음, 입양됐었냐고 물어보고 왜 그랬냐고 물어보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은영이가 다행히도 이 자리가 싫지 않았다니 엄마의 마음도 놓입니다. 사실 오늘은 미정 씨에게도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마음이 덜컥했어요. 그래서 아, 애들이 생각할 때 음, 그 애들 입장에서는 뭐 자기 엄마 아빠가 있는 것이 좋지 입양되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 말을 한 것 같아서 아, 우리 은영이도 혹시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그 생각도 잠깐 했던 것 같아요. 아, 우리 은영이를 단련시키든지 아니면 세상을 바꾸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녁 시간.
우리 아들은 왜 안 온대?
은영이네 가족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누나 뒤에 있어갖고 엄마가 우리 아들이랑.
은영이에겐 언니 셋과 동생 한 명이 더 있습니다. 피를 나눈 형제는 아니고요. 미정 씨가 위탁모로 돌봐주는 아이들입니다.
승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네? 양이 많다.
지체 장애가 있는 아이들과
여기 다 갖고 갈래, 여기 두 개 다.
앙, 앙.
여섯 살 지율이 때문에 미정 씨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야.
이런 엄마를 은영이가 돕고 있습니다. 야무지게 동생 발을 씻기는 은영이. 세수시키는 폼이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닙니다. 은영이가 동생을 씻기는 게 일상이 된 지 오래됐습니다. 지율이를 동생으로 맡고서부터 지율이에 관한 모든 일을 은영이가 알아서 해왔습니다.
엄마 제가 시켰어요.
어, 그랬어? 어디?
내가 안 했어.
너 우리, 우리 아들 어떻게 만들어놨냐?
은영이가 오늘은 엄마에게 생색을 내보는데요.
입 닦았어? 여기도?
네.
응, 잘했어. 근데 코를 안 풀었네.
코야.
화장지 갖고 와, 얼른.
그럼 내가 못 풀어.
어, 그러지. 코까지 어떻게 풀어주겠냐. 이것만 해준 것도 고맙다. 그럼 너 공개했다.
투정을 부려도 모자랄 나이. 은영이가 동생을 돌보는 가장 큰 이유는 바쁜 엄마가 아플까 걱정이 돼서입니다.
엄마가 힘드니까요.
엄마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네.
언제까지?
음. 내가 어른 될 때까지.
음. 그럼 어른 되면 아파도 되나?
음. 아니요.
그것을 할 때 네가 분명히 말했지.
정신없이 하루가 지나고 이제야 둘만의 시간입니다.
그러면은 결론은 네가 이야기를 하는데 분명히 네가 내
사실 처음엔 은영이에게도 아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은영이가 네 살 되던 해 미정 씨는 남편과 헤어졌습니다.
아니 영화관 가는 것은 첫 번째고, 내 처음에 입양할 때는 정말 그 아이를 지금도 제 친자식처럼 키우지만 정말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서 입양을 했는데 이제 엄마 아빠의 사정에 의해서 서로 이제 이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 딸한테 아픔을 이제 두 번 주는 것이 되잖아요. 그래서 좀 마음이 그래도 좀 무거웠죠. 그 결정을 하기까지도 실은 입양하고 얼마 안 돼서 좀 문제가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 딸을 생각해서 꾹 참고 살아보려고 많이 노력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온전한 가정에서 부족함 없이 은영을 키우고 싶었던 미정 씨는 이혼이 못내 마음에 걸립니다.
저러려면은 뭐한디 입양을 해가지고 지 혼자 살다가 이혼하면 지 혼자 몸만 건사하면 될 건디 뭐단디 입양을 해가지고 애기한테 안 좋고 지한테도 안 좋고 뭐 이런 식으로 말할 때는 정말 진짜 그 사람 입을 한 대 탁 때리고 싶을 정도로 그랬고 그, 그런 말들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외숙모 집을 꼭 가야 돼. 내일 엄마 힘들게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이혼 후 미정 씨에게 남은 건 가난과 세상의 편견뿐이었습니다.
작은지 알지? 작은 애숙모 아파갖고 작은 애숙모 애들이 세 명, 네 명이나 와 있다.
다 포기하고 싶을 때 미정 씨는 곁에 있는 은영이를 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애들 자면. 정말 그때 당시에는 너무 버거우니까 정말 요즘 많이 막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냥 손을 놔버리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정말 그래, 그러고 싶다는 생각까지도 들었어요. 한때 저에게는 저희 딸이 있었잖아요. 그 애한테 두 번의 아픔은 주고 싶지, 두 번까지 줬잖아요. 처음에 그 애가 한 번 상처를 받았고 그다음 저한테 와가지고도 한 번 받았는데 만약에 제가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긴다면 저희 딸이 이 생을 어떻게, 이 세상을 어떻게 견뎌나갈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혼녀와 입양아라는 세상의 편견보다 강한 이름 가족. 세 명이서 시작했던 가족은 이제 단 둘만 남았지만 은영이의 엄마로 또 미정 씨의 딸로 살아가는 이 순간이 두 사람에겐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네.
보물 일 호를 그렇게 함부로 대할 때 보물 일 호한테 잘 좀 해봐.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 국보 일 호가 불탔을까? <laughs> 어? 그래서 불탔을까?
은영이는 엄마 왜 좋아요?
어, 엄마도 나 좋아하니까.
나는 되게 좋아. 너무 좋아해, 스타일이야.
다음 날
야, 나 삼촌 집 가는데 그게 편이.
네.
주말만 되면 외삼촌 댁에 가자고 성화인 은영이. 오늘도 결국 은영이 고집을 못 꺾은 미정 씨는 장성으로 향합니다.
오빠!
강아지 어디?
은영인 뭐가 그리도 급한지 한달음에 달려 들어갑니다.
안녕.
은영이가 온다고 하자 외삼촌들이 바비큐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언니한테 인사하고.
언니 언니, 이거 내 거야.
은영이가 싼 맛있는 고기 보쌈은
만나게 싸다 드려.
네, 이게 더 나아.
엄마가 아닌 외삼촌 차지. 외삼촌들을 유난히 잘 따르는 은영이는 동생의 친딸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근데 큰아빠 말로는 저쪽에서 다 먹고 나서 이쪽으로.
제 친딸 같아요. 사람들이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가 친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어, 참 그, 그렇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천생연분이에요. 하는 행동이나 이런 것들도 진짜 닮았고, 그래서
같이 가. 내가 왜?
은영아, 얘 뱃살 통통해.
알아.
은영이가 스케이트를 타고 집 밖으로 나섭니다.
언니! 베레니 언니! 같이 가! 잡아줘!
그모 다에 서연이.
어, 잠깐, 잠깐, 잠깐 멈춰, 잠깐.
은영인 언니 오빠들과 노느라 신이 났습니다.
오빠, 브레이크 잡.
브레이크 왜 이렇게 안 돼, 너?
은영이 가족들 많아서 좋아요?
네. <laughs> 안 날지? 파닥파닥. 파닥파닥.
가족이란 이름으로 똘똘 뭉친 아이들. 은영인 부러울 게 없습니다. 혼자였던 은영이가 미정 씨를 만나 더 많은 가족들이 생겼습니다.
강아지 이빨이 째까네?
혈연보다 더 소중한 인연을 이 가족들이 지켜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강아지가 이빨이 째까낼 때 개든 소도 강아지는 좋은 거요.
그 많은 사람이 생각할 때 피가 나눠져야 가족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은 함께 사는 게 가족이잖아요. 영어로 패밀리라는 뜻의 어원을 보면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함께 모여 사는 사람들, 함께 어떤 그 경험을 공유하는 사람들, 이런 것이 더, 어, 맞지 않나 이런 생각해요. 그래서 뭐 한번 우리 같이 살게 되면 그게 가족이지 않나요? 예, 제 생각에는.
고객꾼이랑 이 오빠 왔다?
엄마가 서둘러 작별 인사를 하자 은영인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겨우 돌려봅니다.
이거 비싼 건데?
은영아, 마음은 큰아, 큰애 삼촌이고 몸매는 작은 애 삼촌이다.
응.
가이.
안녕히 계세요.
어.
갈게.
사실 미정 씨는 오늘 은영이와 함께 갈 데가 있습니다.
여기 생각나냐, 은영아? 여기, 여기, 여기가 우리 유리창이었잖아. 하고 얼마나 바람이 들어왔는지 그때.
누가?
김영만 집주인이 바뀌었대? 폐가 되어버렸다. 할머니 안 사신갑다. 돌아가셨대? 진짜다. 하고는 여기 봐봐라.
이혼 후 둘이서 살았던 집입니다.
어메, 엄마가 해놓은 싱크대 그대로 있더야. 그때 내가 이걸 다 내 돈 주고 막 했는데 여기에서 우리 은영이 목욕시켰는데. 음, 우리가 이사 가고 사람들이 안 왔는가 보다. 이 거울이 그대로 있어. 어머, 그냥 여기가 딱 침대 있어갖고 여기에서 우리가 살았는데.
어, 시계도 돌아가네.
어.
고생했던 흔적들이 곳곳에 묻어 있습니다.
어, 우리 은영이가 여기서 감기가 걸려가지고 내가 이 집에서 살았다니까.
근데 여름에는 좋았을 것 같아.
여름에는 더워 죽어버렸지. 지금은 우리 집 완전 천국이다.
<laughs> 응.
그지? <laughs>
나 마당이 있어서 좋은.
앞으로도 많은 난관들이 두 사람 앞에 놓이겠지요.
강아지 안 키웠어?
이, 이거 우리 고쳐가지고 우리 여기에다가 집 지을까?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두 사람은 변함없이 서로의 곁을 지킬 거란 겁니다.
맨날.
너 결혼해갖고 가면은 나하고 안 살 거잖아.
그걸 안 하면 돼.
안 돼! 그런 심한 말을 하다니. 너
은영이 결혼 안 하고 엄마랑 계속 영원히 살고 싶어?
네.
결혼하기만 해봐라, 너는. 이제 너는 이거 다 이거 녹화되는 거야. 너 나중에 이거 증빙자료로 내가 제시할 거다.
은영이 엄마 얼마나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시작. <laughs>
<laughs>